성이 어디 있을까?
왔어?
앉아! 앉아! 죠? 왜 울었죠? 어? 빨리 가, 빨리. 얼른 가.
어, 내가 거기다 쌀라 그러는데?
빨리 가, 우리.
아, 배터리?
거야, 건강식품으로. 다 집에서 하면 달게 하잖아. 근데 이 집은 좋아. 이거 뭐야? 어디로 떨어졌네. 이거 자석 붙이니까 더럽.
치, 아.
할머님 용시 넣냐고 내가. 아, 이거 할머님 용시. <laughs>
성희 건데 왜 물고 왔어?
인형 누가 가져갔어?
태풍이가.
왜 인형을 왜 그래서?
아니, 준 게 아니라 태풍이가 물고 갔어. 레옹이 안 돼.
아이고, 섰다. 우리 선이 섰네. 아이고, 아이고, 섰다.
그래도 할머니들, 엄마 친구들도 보면은 손주들 엄청 아른거린다 그러지.
응? 섰다. 응, 그치, 좋아. 어. 그게 막 이 토요일마다 애를 보는 게 아니라 가서 그냥 애기 보고 싶어 가는 언니들이 많아.
어, 맞아.
야, 네가 걔를 안고 있으니까 그지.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놔. 엄마는 나를 안고 있어야지. 내용이를 안고 있죠? 응?
안 돼, 성희야. 레옹이 가.
너를 안고 있어야지. 내용이를 안고 있어 또? 응? 엄마가?
내가 되게 어릴 때 샘내지 않았나?
샘 엄청 냈지.
티 안 냈던 것 같은데 티가 엄청 났지?
아니, 너 엄마가 어디 갔다 오면 네가 빛나를 엄청 때렸다고 빛나. <laughs> 엄마 언니가 꼬집고 막 때렸다고 그랬어.
아, 그래?
어. 딱 보면 제 아빠야.
보자마자 아빠 닮았다고.
어. 눈이 첫째 사람 딱 보면 눈을 보거든.
응.
눈이 딱 제 아빠 눈이잖아.
눈이 커질 순 없을까? 쌍꺼풀은 안 생기겠지?
그래도 애기 때보다는 양반됐어. 나 애기 때 진짜 둘이서 내 아빠하고 둘이 기절할 뻔했어. 뭐 애가 이렇게 생겼냐고.
나 때는, 나 때는 엄마가 산후조리 못했다 그랬지?
죄송해. 못했지, 산후조리를.
첫째 때 못해서 아픈 사람들은 둘째 때 낳으면 산후조리를 하면은 몸이 다시 회복이 되나 봐.
응, 그래서 엄마가 산후조리를 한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좀,
그게 너무 신기해. 그때는 그냥 그런 그 도, 도움받을 게 아예 없었으니까.
그럼. 그때는 여러 가지 형편도 어려운데다 애 있지 힘든 상황이 많았지.
봐주는 사람도 없잖아.
어디다 스트레스 풀 데도 없고.
그러게. 아, 애 보는 게 쉽지가 않아.
내려와.
근데 진짜 친, 친정엄마가 없으면 정말 힘들 것 같아.
나가. 나가. 응, 응. 내 쫓았어, 할머니가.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할머니가 내 쫓았어, 내영이. 무거워서 그냥 못 들어가네, 할머니. 어? 걸리는 거야, 깨끗하고? <laughs> 주세요 해, 주세요. 아이고, 주세요. 아이고, 주세요 했어. 영희야, 신발 이쁘구만. 아마 이쁜 신발 고무신.
조금만 줘, 조금만.
콩나물로
비건 다 먹었지.
그거 다 먹었어? 응. 옛날에는 이런 걸 많이 먹었는데. 한번 닦아서 엄마 밥 먹고. 안 돼. 여, 엄마도 마찬가지잖아.
내용하고?
너하고 깊이 있게 얘기할 시간이 없었잖아.
응, 그치.
그냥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서로 이 얘기도 하고 하는 거지. 속 있는 서 말을 안 하면 서로가 모르는 거예요.
맞아.
엄마 때는 다 일하면서 애들이 누가 봐줄까니? 그냥 다 혼자 다 키웠지.
그때는 남편들이 도와주지도 않잖아.
남편들은 개뿔 뭐 남편들 도와줘.
나 시골에 갔을 때는 얼마나 한 번 봤어? 아이고, 두세 달에 본다고 생각하니까 금방금방 컸었겠다.
음. 그래도 워낙 네가 잘 놀고 아프지 않고 잘 놀았어.
이십 대가 되면, 다시 이십 대가 되면 뭐를 제일 하고 싶어?
네. 엄마? 대학교 캠퍼스에 가서 공, 대학교를 다니고 싶어, 엄마는. 어, 공부를 하고 싶어.
공부하고 싶어?
그래갖고 그 친구들끼리 수다도 떨고, 응?
아, 일상적인 거?
어, 일상을 들어가서 그런 경험을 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고, 어, 돈도 많이 벌어서 엄마에 대한 그런 설계를 좀 하고도 싶고. 응? 지금도 엄마는 이십 대는 가고 싶지 않아.
그래?
지금이 제일 편해, 엄마는.
지금이 더 편해?
어, 엄마는 지금이 제일 편해요.
형이 날씨 너무 좋지?
이렇게만 나오게. <laughs> 아, 엄마 팔짱이 아니다. 반스랑
지금 어딘가 하고.
어딘가야. 근데 여기 좋아해. 잘 노는 거 좋아해서.
바나나를 웅청웅청 얼마나 잘 먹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 오늘 과일 가지고
왜 이렇게 멍 때려?
안녕하세요. 친구들을 만나면 반갑게 웃으며 우리 옆에 친구들도 안녕. 안녕. 성이야, 만나서 반가워. 노란 바나나.
이 딸기 먹어?
사과.
자.
가지고 물도 냠냠냠냠냠 해보죠. 자, 선생님도 우리 하나를 귀여운 모습 사진으로 담아줄게.
성희야. 응? 어? 아, 아이가.
저는 어, 해주세요. 자, 소리 나는 거 하나만 더.
팅!
선생님 중간에 자, 파인애플도 준비했고요.
팅! 어.
어, 달콤하다 이거. 얼굴이 되게 잘됐어요. 어.
아, 기다려. 엉덩이, 엉덩이 빨아라. 어? 어?
주니까.
성희는 울지도 않아. 근데 바나나 줘가지고 바나나 먹고 난리 났어. 지금 손 뭉개고 지금.
어, 들어가려면
떨어뜨리지 마, 떨어뜨리지 마.
어리버리 해야 되는데 좋아 죽겠.
응? 그냥 자주 넘어져요, 그냥. 응? 졸려 죽겠구만 지금. 건너서 타면 됩니다.
거기 많이 있나 보면 한다고 그러던데?
할머니한테 가자. 엄마 나왔어?
잘 가.